안녕하세요, 임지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우스를 사용하고 계시나요? 저는 지금 유선과 무선을 둘 다 사용하고 있는데, 이 주로 사용하는 이 무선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로지텍사의 G900 제품이에요. G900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게이밍 센서를 사용해서 그런지 배터리 지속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뭐 중요한 한타나 아니면 중요한 작업 시에 배터리가 부족하게 되면 상당히 난항을 겪을 수 있어서 사실 저는 무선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참 좋기는 한데 이렇게 수신기를 같이 또 달아줘야 되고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에는 바로 유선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 텀이 굉장히 뭐랄까 완벽한 무선은 아니지만 또 유선이라고 하기에는 또 애매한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번거롭게도 유선 마우스도 같이 구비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긴 한데, 이번에 그 불편함을 로지텍도 알았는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 G900과 똑같이 생겼지만 기능이 약간 다른 G903, G903 제품을 출시를 했고요. G903 제품 출시와 함께 네, 무선 충전을 해줄 수 있는 POWER PLAY 제품을 같이 출시를 했습니다. 네, 제가 구매하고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있다가 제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네, 속이 쓰리지만 뭐 제품이 발전하는 거는 좋은 일이니까요. 제 지갑은 얇아지겠죠. 그래서 이 제품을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제가 제품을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고 제 무선 마우스가 어떻게 진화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뜯어보시죠. 네, <laughs> 박스가 좀 커서 한 화면에 담기는 조금 어렵긴 한데 네, 그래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G903 제품은 어, 항상 로지텍 제품은 기분이 좋은 게 이게 밀봉으로 실링이 돼 있어서 컵라면 뜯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칼로 살짝 흠집을 내주고, 칼로 다 뜯게 되면 네, 안 좋은 일이 가끔 벌어져요. 뭐 안에 잘라서는 안 될 것들을 좀 자른다거나 아니면 패키지를 찢어버린다거나 이렇게 제가 그냥 칼질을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비닐 포장을 버리고, 네, 슬라이드식 포장이고요. 제품은 겉을 보면 돼요. 이제 삼삼육육 센서를 사용을 했고요. 네, 이 점 사 기가, 음, 이 점 사 기가 wireless 똑같네요. 완전 똑같아요. 네, 구공삼은 뭐 어쩌고저쩌고 가능합니다. 이거는 G900 제품이에요. 혼돈의 카오스, 카오스 스펙트럼. 예. 그리고 이쪽에 써있는 게 POWER PLAY를 지원을 해서 뭐 무선으로 충전을 해주겠다 이건데, 이것보다는 제품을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자체도 동일합니다. 그 G900이랑 완전 포장 자체도 동일하고요. 대신에 약간의 차이를 보인다면 오른쪽이 G900이고요. 왼쪽이 G903 제품입니다. 완전 동일하죠? 이거는 지금 비교를 위해서 불을 꺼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G903 제품인데 바닥면을 보호하기 위해 이렇게 실링이 있습니다. 이걸 제거를 하고, 똑같지 않나요? 오른쪽엔 먼지가 더 있고 먼지가 없고의 차이 정도밖에 안 느끼는데 버튼이 위로 갔고요. 요 쪽에는 아마 이게 무게추를 달 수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열죠? 아, 이쪽으로 돌려서 돌려서 누르고 당기면 열립니다. 요런 게 있네요. 아마 무게추 아니면 무선 충전을 위한 것 같은데, 예, G900 제품에는 없어요. 보시다시피 구백, 구백삼, 구백, 구백삼, 구백, 구백삼, 구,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완전히 동일하고 혹시 몰라서 선으로 사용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저 케이블 홀을 통해서 안쪽에는 충전용 케이블이 들어있고, 그리고 설명서하고, 네, 어이쿠, 커다란 무게추 하나짜리랑, 네, 커다란 무게추 하나짜리로 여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뭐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단독으로 쓸 때는 이렇게 무게추를 끼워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고, 뭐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면 무게추가 잘 빠지진 않아요.
네, 조심스럽게 드러내고 한번 끼우면 잘 빠지진 않네요. 무게추가 들어있고, 네, 구백삼 전용 동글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 동글은 G900에 있는 제품이랑 동일하게 보여지는데 여기 방금 뽑았습니다. 오른쪽이 구백, 왼쪽이 구백삼. 바뀌는 건 없어요. 섞일 수도 있겠네요. 약간의 마감이 조금 더 안 좋아진 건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뀌는 게 없네요. 이건 동일한 걸로. 마우스만 사용하면 뭐 전형적인 그냥 이 점 사 게이밍 마우스인 거예요. 무선 이 점 사 게이밍 마우스이기 때문에 별다르게 바뀐 건 없습니다. 이거는 G900에도 있는 구성인데 왼, 왼손잡이들은 버튼을 이쪽에다가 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버튼을 갈아서 끼울 수 있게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요 버튼을 여기다 끼우고 요거, 요 마개를 여기다 막으면 왼손잡이가 되고, 반대로 하면 기본 상태에서는 오른손잡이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뭐 딱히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른쪽은 역시 G900, 왼쪽은 G903 제품입니다. 네, 뭐 그래요. 뭐 정확하게 추가된 거로는 요거, 여기다가 무선 충전 키트를 꽂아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휴, 자석으로 돼 있네요. 강한 네오디뮴 자석으로 돼 있어서 빼기가 좀 힘들어요. 음, 이렇게 일단 마우스는 여기서 언박싱은 끝인 것 같고요. 다시, 그리고 요 뭐 로지텍에 들어있는 요것들은 항상 손으로 만지면 지문이 생겨요. 그래서 지문이 생겨서 뭐 약간 황동인지는 모르겠는데 지문이 생겨서 다시 손때를 묻히지 않은 상태로 돌려놔야 보관을 할 때 변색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손때 묻힌 채로 보관을 하시면 요 지문 그대로 박제가 생겨요. 그래서 최대한 지문을 안 묻히고 사용을 안 하신다는 전제하에 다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은 써야 되니까 빼놓고요. 얘도 빼놓고.
잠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POWER PLAY, 엄청 크네요. 박스가. 핸드폰과 비교를 하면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뒤집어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제품을 보면 네, 파워, 네, 플레이 어드밴스드, 음, 뭐 골라서 사용을 하세요. 딱딱한 거랑 부드러운 천 패드를 같이 제공을 하네요. 서페 hard surface 천 패드, POWER PLAY를 해주는 충전용 구공삼이랑 칠공삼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구백은 없어요. 마우스는 들어있지 않고 패드가 두 개. 네, 닥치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라란. 와, 아무것도 없다. 이게 뭐람. 약간은 허무하네요. 윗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cushioning이 돼 있고, 안쪽에는 무선 충전을 전담해줄 우리 친구가 들어있습니다. 짠. 이렇게 간단한 고무판이 있고요. 좀 밀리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는 건지. 어, 약간 좀 이거 재질감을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 많이 까면 알겠죠? 이 비치시는 거 보이시면 이게 약간 고무 재질이에요. 밀리지 않는 고무 재질이라서, 오, 그래서 비닐을 붙여놨구나. 그리고 이쪽 뒤를 보시면, 음, 이 장비는 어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인증을 받았다고 하네요. 오, 다 비치네요. 윗면은 부드러운 러버 재질로 되어 있고, 위쪽 면에는 이렇게 케이블 홀이 나와 있는데, 네, 아, 잘 못 잡네요. 이렇게 케이블 홀이 나와 있고, 이 패드 자체는 어느 정도는 휘는 감이 있어요. 이렇게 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탄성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 케이블을 꽂을 수 있게끔 홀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홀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 제품이 핵심이네요. 무선 충전을 가능하게 해주는 요 작은 패드는 이쪽 뒤쪽에 샥 하고 붙이시면 딱 하고 들어가네요. 어, 이거 어떻게 빼야 되는 거지? 한 번 끼우면 빼기가 굉장히 <laughs> 힘든, 힘든데요.
꾹 눌러주면은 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오, 파츠 넘버가 따로 있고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 마우스는 이제 무선 제품이 되는 겁니다. 네, 무선으로 탈바꿈 됐고, 박스 구성은 정말 단촐하네요. 이쪽 면을 보시면 케이블은 동일해요. 케이블은 완전 동일하네요. 마우스에 있는 케이블이랑 여기다가 꽂아도 되고, 네, 꽂아서 유선 마우스로 사용을 해도 되고, 이쪽에 이렇게 꽂아서 네, 충전을 위한, 그래 너는 충전을 위한 마우스 패드가 되는 겁니다. 약간의 메커니즘만 바뀌는 것 같아요. 이 무선 충전 패드 위에 마우스가 올라가게 되면 계속해서 전류를 받아서 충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진작에 이렇게 만들지. 내가 이걸 가지고 있는데. 그러게요. 진작에 이렇게 만들지. 아무튼 이렇게 마우스의 가격을 투자하는 이유는 무선 때문이겠죠? 이 패키지를 까면 안쪽에 무슨 유심 칩 이런 거라도 있을 것 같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그냥 질다. 에프에이큐, 파큐, 파큐, 파큐가 들어있어. 근데 들어있다던 패드는 대체 어디 있는 건가요? 네? 바닥까지 깠는데 보이질 않네요? 아, 여러분, 등잔 밑이 어둡다고 같이 붙어 있었어요. 이건 천 스타일의 소리 들리시죠? 책받침 같은 재질이에요. 이 책받침. 이게 책받침 같은 재질이라 이 위쪽 러버에 굉장히 잘 달라붙게 돼 있어요. 정전기가 발생해서 잘 붙을 것 같은데, 천 패드를 붙여보고 마우스가 미끌리지 않네요. 미끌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옆을 톡톡톡톡 쳐도 톡톡톡톡 쳐도 밀리지 않고요. 대신에 윗면이 벗겨지겠네요. 오버로크라도 좀 쳐주지. 이게 얼마짜린데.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러면 케이블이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 케이블을 풀어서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짱짱짜랑랑. 차차차. 사실은 이 제품을 구매한 지 꽤 지났어요. 그렇지만 이놈의 귀차니즘으로.
네, 불이 들어오죠. 띵, 띵, 띵. 설정 중. 그럼 우리는 요 마우스에 전원을 탁 켜고 기다려 봅시다. 오! 오! 움직여요. 네, 움직입니다. 정말 좋네요. 여기 신호를 받으면 하얀 불이 점멸하는 거 보이시나요? 오! 이게 왜 신기하냐면 원래는 동글을 끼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G 구백은 요 동글을 피씨에다 꼭 꽂았어야 돼요. 요 동글을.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G G903 겁니다. 동글을 꽂지 않았는데 이게 가능한 거죠. 마우스 지금 컴퓨터에는 마우스 포인팅이 움직이고 있어요. 네, 드래그도 되고 오른쪽 버튼도 되고. 오, 굉장히 신박하네요. 그러면 요 천 패드 재질은 사실 좀 쓰기가 겁이, 겁이 나요. 여기 책받침처럼 돼 있는 것도 그렇고 요 부분이, 요 끄트머리 부분이 손이 좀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다 벗겨질 것 같거든요. 얘도 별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이 좀 그렇게 만만한 가격대가 아니라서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우, 갑자기 오징어 냄새가 나네요. 오징어 냄새가 조금 나네요. 갑자기? 네, 요런 표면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낯익으시죠? 플라스틱 패드, hard, hard surface pad라고 하는데 이렇게 뒤에는 고무 재질 특유의 러버 패턴이 나와 있는데 카메라에선 아마 막 이제 얼룩말처럼 나올 거예요. 고무 대 고무라서 굉장히 밀리지 않고 사용하기 편합니다. 게다가 부드럽고 오래 사용해도 때가 타면 그냥 물티슈로 이렇게 싹싹싹싹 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죠? 근데 이렇게 플라스틱 패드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여기도 날카롭고 여기가 좀 날카로워요. 칼로 갈아버려야 되나? 아무튼 이쪽이 이게 마우스가 많이 밀릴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비닐을 안 벗겨서 그럼 비닐을 한번 벗겨보도록 할게요. 샹. 오우, 비닐을 벗긴 상태에서 마우스패드가 표면에 착 유리판에 되게 잘 붙을 것 같아요. 유리판에. 지금은 이거는 니스칠이 되어 있는 wood surface, 네, 나무 표면인데, 네, 책상에 밀리죠 지금? 모르시겠다고요? 뻥치는 것 같다고요? 그러면은 뭐 테스트를 해드리죠. 제 다리가 잠깐 잠깐 보이시나요? 어, 십구 금인가요?
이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laughs> 이 부분, 네, 패드가 밀리지 않아요. 이렇게 뒷면을 깠더니, 그 다음에 이렇게 즐거운 사용을 하게 되면 배터리를 충전을 하지, 별도로 충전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패드를 굉장히 우습게 봤었는데 가격이 나가는 이유가 있네요. 저가, 저는 솔직히 리뷰를 위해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아, 이거 너무 비싸게 주고 산 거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비싸게 주고 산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제 값을 치르고 산 건 아닐까 싶습니다. 문명의 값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플라스틱 패드 상태에서 저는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플라스틱 상태에서 저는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 밀리지가 않네요. 좋아요. 네, 아주 올바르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충전 불이 점등돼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충전 불이 점등돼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책상으로 한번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지금 땀을 흘리면서 마우스를 교체를 했는데 G 구백 마우스를 케이블과 함께 제거를 했고요. 원래 무선 마우스지만 항시 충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G 구백에 딸려있던 동글과 케이블도 제거를 했고, 그리고 무선이 끊기면 욕을 먹지 않기 위해 구비를 해두었던 G 오공이 유선 마우스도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유선 마우스를 사용할 때 줄이 걸리적거리는 것 때문에 사용했었던 이 마우스 번지도 책상 위에서 이제 사라질 운명이고요. 그리고 강제로 바꾸긴 했지만 마우스 패드도 변경을 하였습니다. 뭐 플라스틱 패드를 강제로 사용하게 되었네요. 어차피 마우스 플라스틱 알루미늄 패드이긴 했지만 그래도 깔맞춤 되는 걸 보니 마음이 좀 편안해졌습니다. 로지텍의 기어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이제 하모니를 이루도록 뭐 헤드셋 뭐 이런 종류들까지 다 한 번에 스펙트럼을 쓸 수 있게끔 세팅을 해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불빛도 지금 G 구백에 들어있는 요 불빛도 마우스 패드와 연동을 시켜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꽤 좋네요. 무선은 역시 마우스는 가치텍. 네, 가치텍. 제가 이십만 원 넘는 돈이 아깝지가 않네요. 사실 살 땐 아까웠는데 바로 사용을 해보자마자 책상 위에서 사라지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편리하네요. 네, 잘 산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구매하기 전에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제 리뷰를 살펴보시고 해외 리뷰도 살펴보시고 일단은 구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니요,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G 구백 그리고 G 구공삼 그리고 POWER PLAY를 언박싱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덥네요. 날이 더워요. <laughs>